오늘은 퀀텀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화면 상단엔 010-9959-6611 번호를 띄워두었는데요. 보유자분들이나 타점 분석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 기술적 흐름, 그리고 전망까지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퀀텀은 현재 3,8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최근 몇 주간의 흐름을 보면 단기 반등을 노릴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특히 8월 중순 이후 급격한 거래량 증가와 함께 가격이 저점 대비 큰 폭으로 상승했으며 이후 조정 구간에서 다시금 매수세가 붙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를 보면 8월 말 급등 구간 이후 당일 고점인 4,800원을 찍고 눌림이 이어졌고 현재는 약 3,600원에서 지지를 받으며 횡보 후 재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입니다. 눈에 띄는 건 전고점 대비 큰 낙폭 없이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3,700원 부근에서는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며 매수 유입이 있었고 이는 시장 참가자들이 해당 구간을 중요한 지지로 인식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볼 수 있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 주봉상으로 봤을 때 중장기 하락 추세를 돌파한 이후 처음으로 상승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보여준 시점은 바로 이번 8월 말의 급등 흐름입니다. 이후 거래량과 봉의 모양을 보면 단기 이탈보다는 눌림목으로 해석되는 패턴들이 관찰되죠. 현재는 상승분의 약 50% 수준을 되돌린 상태이며 기술적 조정이 마무리되는 구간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등 구체적인 진입 전략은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일괄적으로 공개하기보다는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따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의 보유 수량이나 진입 시점 등을 고려해서 맞춤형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퀀텀의 최근 이슈를 살펴보죠. 퀀텀은 기본적으로 이더리움의 가상머신과 비트코인의 UTXO 모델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으로 유명합니다. 최근엔 이 네이티브 구조를 기반으로 한 자체 플랫폼 강화에 다시금 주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퀀텀 재단이 개발자 생태계를 확대하기 위해 새로운 보상 프로그램을 시범 도입했다는 소식이 있었고 이는 중장기적으로 on-chain 활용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긍정적 요인입니다. 또한 중국 및 아시아권에서 퀀텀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점도 중요합니다. 퀀텀은 초창기부터 중국계 블록체인으로 알려져 있었고 최근 글로벌 규제와 상관없이 중국 내에서 실사용 가능성이 다시금 부각되고 있다는 점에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여지가 있습니다. 물론 이와 관련된 이슈는 아직까지 정식 발표나 로드맵에 명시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가격 반영은 제한적일 수 있으나 시장 심리 측면에서는 분명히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죠. 그 밖에 기술적인 로드맵 관점에서도 퀀텀은 L2 솔루션과의 연동성, 스테이킹 최적화, DApp 확대 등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개발 속도가 타 프로젝트들에 비해 빠르다고는 말하기 어려운 편이라 실질적인 결과가 나와야 시장 반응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기술적 기반이 탄탄하고 유휴자산으로서 저점 매집 매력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자, 이제 전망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3,600원 부근의 지지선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해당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4,000원 초반 구간까지는 반등이 가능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만약 강한 매수세가 붙는다면 이전 고점이었던 4,800원 돌파 시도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지선 이탈 시엔 3,400원 선까지도 하락 여지가 있으니 보유자분들은 반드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결국 지금의 퀀텀은 중장기 하락 추세를 전환하려는 첫 번째 시도 이후 첫 번째 조정을 겪고 있는 구간입니다. 매도보다는 눌림목에서 저점 매수를 고려할 수 있는 흐름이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추가 이슈 발생 여부와 시장 심리의 유지죠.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각자 포지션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영상 초반에 안내드린 번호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의 매수 단가, 보유량, 리스크 성향에 맞춘 개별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괜히 시장 따라 움직였다가 손실만 키우는 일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문자 모양 숫자 0. 오늘 제가 드릴 얘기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코인 투자에서 여러분의 흐름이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매일 코인 시장을 분석하고 가장 확률이 높은 기회를 잡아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저는 세 가지를 매일 제공합니다. 첫 번째, 급등 종목 추천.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하고도 무료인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급등 종목 추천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중 어떤 게 오늘 오를지, 어떤 게 폭등할지 혼자서 찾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뉴스를 보고 차트를 보고 거래량을 분석해도 100% 확신을 갖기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감으로 들어가고 그 결과 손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대신합니다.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급등 신호가 잡히는 종목을 걸러냅니다. 그리고 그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그냥 이거 오를 것 같아요가 아닙니다. 데이터와 패턴을 기반으로 오늘 안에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만 전달합니다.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종목만 알아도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타이밍이 틀리면 좋은 종목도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심지어 손절 가격까지 구체적으로 드립니다. 예를 들어 매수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오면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판단에 고민할 시간이 줄어들고 그만큼 수익 기회가 커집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상황에 따라 수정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빠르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조정합니다. 손절 위치 변경, 이런 식으로 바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매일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무료라는 점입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예, 이 화면에 써 있죠. 금전 요구 없음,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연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10-9959-6611 여기로 문자 보내기. 내용은 숫자 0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당일 급등 예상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혹시 이런 걸 왜 무료로 해주냐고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제 분석이 얼마나 정확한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남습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프로젝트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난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결과로 증명하겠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즉 급등 종목이라는 말을 듣고 들어갔는데 정작 내가 들어간 순간부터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게 왜 그러냐면 정보가 늦어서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정보 전달과 명확한 진입 청산 기준, 이걸 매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하단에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이건 문자보다 더 빠른 실시간 알림 채널입니다. 특히 급등 종목은 5분, 10분 안에 움직임이 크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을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 종목명부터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진입하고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계좌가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리할게요. 010-9959-6611, 숫자 0문자 전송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리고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